십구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으시고갈드나 이단강 근로 유대지인에 이르시니 그 무리가 따르고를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오가있으면그 안을 부는 것이 어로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문을 떠나서, 아나에게 합하여 그들이 한몸이 될 지니라 하신 것을 잊지 못하였느냐. 그런저 이제 둘이 아니여 한몸이, 그러므로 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지니라 하시니여자오되그러면어찌하여모시는 이혼종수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벌리는 그렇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누구인지 엄명한 이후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데 장가드는 자는 가늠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지인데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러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된 고자도 있고 천국야여표시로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대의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 데리고 오매 자들이 구식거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이 옳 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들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좋게 와서 이르되 신식님이여 내가 모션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스한일를 내게 묻느냐 지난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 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덕질하지 말라. 거짓 증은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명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가 온전하고자 할 진데 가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하가 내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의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저자들에게 이러시되 내가 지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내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 길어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저자들이 덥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은 할수 없으나, 하님 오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셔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서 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어낼까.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른 너희도 열두 부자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의 판을 심판하리라. 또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투를 벌인 자마다 여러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지될 자가 많으니라.